담배 피우세요? 어떤 일 하시죠? 술 드시면 안 되죠. 오늘 왜, 왜 이렇게 시끄럽죠? 제가요? 제가 언제 배우들이 이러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식물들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우리 만복이 배변 패드를 갈아주는 겁니다. 첫 번째 미션은 완수를 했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우리 만복이, 만복이 아빠 갔다 올게.
외모 체크!
옷 매무새를 다시 한번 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대학교 병원 심장혈관흉부외과 교수 함석진입니다. 폐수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요? 제가 언제 이 회차 거기 제가 나와요?
궁금해서 물어봤거든요. 임상선생님 나보다 좀 더.
나는 주인공이 아니었잖아요. 전 주인공만 횟수로 쳐요. 그 전에 우리 촬영했던 선생님들 보니까 되게 솔직하게 잘 촬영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교수의 생활이 어떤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후시 파동은 통째로 오른쪽으로 도약합니다. 어느 쪽이든 더 이상 간섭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양자적 중첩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이는 보는지 자고 있는지 우리가 모른다고 말하는 것과는.
저는 아침에 커피를 내려 먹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냥 커피로 사서 먹고 있어요.
자, 오늘의 업무는 일단 출근해서 외래 환자분들을 다 차트 리뷰를 해야 돼요. 병동 회진을 돌고 외래가 끝나고 나서 수술하고 이제 저녁 회진 돌고, 그다음에 그 뒤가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 뭐 병원 일이라든지 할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오실 환자분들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환자가 좀 적어요. 암 수술하신 지 육 개월째인데 수술이 잘 끝났나, 나머지 합병증들 안 생겼나 찾게 되는데, 한 분 한 분 차트를 열 때마다 심장이 쪼그라들어가는 것 같아요.
심장이 쪼그라들어가는 거야.
대기 시간에 비해서 진료 시간이 너무 짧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짧은 시간이지만 정보를 전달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 식물들 되게 좋아해가지고. 자, 여기가 우리 펫센터. 우리 펫센터 소개해드리면은 파트장님, 네, 우리 과에 근무하시는 전문 간호사분들 인사 한번 하시죠. 네. <laughs> 권자분 오늘 수술 때 연세가 있으셔가지고, 야, 이 환자분은 생각보다 잘하시대. 어, 유식 선생님. 우리 유식 교수님. 현승지 발견. <laughs> 현승지 우리 슈퍼스타. <laughs> 심장 선생님들. <laughs> 아니, 평소에 이렇게 행동들이 빨랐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떠셨어요, 좀? 아파요? 숨찬 거는? 자, 이거 한번 해보세요. 후. 자, 후. 쭉. 그렇지. 이렇게. 우리 며칠째죠, 오늘?
삼십팔 일째.
주말 잘 지내셨어요?
음.
기분 어떠신데? 퇴원 가능하겠어요, 이제? 자, 이건 입에 무시고, 자, 후! 어휴, 잘하시네. 저는 사실 모든 환자들이 다 중요한데요. 저는 일 년에 뭐 몇백 건씩 수술을 하니까 그분들한테 몇백 분의 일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환자분이 당할 때는 자기는 백 퍼센트잖아요. 환자분은 우리 병원하고 저만 믿고 온 건데 그 환자분들한테 해를 끼칠 수는 없잖아요. 환자분한테 제가 관심을 가지고 주의를 기울이려고 하는 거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수술하신 날짜에 비해서 기침하고 가래 뱉는 거 생각보다 잘하시는 편이에요. 운동 오늘 한 스무 바퀴 도세요? 네.
네, 시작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수술하시고 나서 씨티를 찍었는데요. 깨끗하게 잘 잘려 나왔고 첫 단추는 일단 잘 끼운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이제 신경도 되게 발달해 있고 계속 쓰잖아요. 이거는 명치 아프시다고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예.
술은 먹으면 안 되죠. 맥주 같은 건 먹지 말아야 되잖아요.
음, 술 먹으라는 의사가 누가 있겠어요. <laughs> 술 드시면 안 되죠.
술 먹으려고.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담배 피우세요? 끊으셨어요? 어떤 일 하시죠?
평소에 다니실 때 숨찬 거 느껴보신 적 없죠? 혈압이나 당뇨, 간염, 결핵 같은 건 없으시고 부모님이나 형제들 중에 암 있으신 분 없고.
파란 폐가 양쪽에 있단 말이에요. 양쪽에 이렇게 오른쪽 폐.
수술 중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병들, 이거는 오른쪽 위쪽 폐에 조그만 점 있는 거, 중간에 뭐 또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예약 잡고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이제 오전 진료가 다 끝나고 오늘 외래 환자분들 중에는 또 초진이 많았어요. 초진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왜 오셨는지, 어떻게 발견하셨는지, 다른 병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 다 여쭤봐야 되거든요. 초진 환자가 많으면 사실 조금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 신경 써야 될 부분들도 더 많죠. 교수식당. 저희 교수식당은 반찬이 조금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원하는 만큼 덜어 먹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오늘 반찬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다 먹었습니다.
우와, 우와. <gasps> 모니터 갖고 왔다.
박범 서열 이순위 아니야? <laughs> 이순위. <laughs> 교수 갱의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 갱의실의 첫 번째 문을 열면요, 모자, 마스크들이 있고요. 이렇게 수술복이 준비되어 있고, 전 교수님들 성함이 적혀 있는 옷장들이 있고요. 제 이름이 있습니다. 드라마 보면 항상 이렇게 배우들이 이러고 있잖아요. 이렇게 배우들이 이러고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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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오염된 물이 이쪽으로 떨어져서 손끝에 이게 감염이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손을 이렇게 바보처럼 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했죠, 이렇게. 자, 준비 다 됐죠? 네. 네, 맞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보비. 어, 포셉. 어, 포셉. 아, dissector. 오늘 왜, 왜 이렇게 시끄럽죠? 가위 주세요. 수술을 동시에 두 개 하는 게 장단점이 있어요. 마취를 한 번 해도 된다. 입원할 두 번 할 걸 한 번으로 줄일 수가 있고, 통증도 며칠 더 참으면은 두 번 아파야 될 거 한 번만 아프잖아요. 근데 수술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폐수술이 작은 수술이 아닌데 폐수술을 같이 했을 때 수술하고 나서 회복하는 과정에 혹시 문제가 생길까 봐. 환자분 주치의로서 수술할 때 옆에서 좀 진행 상황이 어떤지를 좀 봐야 나중에 수술하고 난 뒤에 manage 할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방심하는 순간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손 교수님하고 환자에 대해서 깊이 상의를 했고 잘 끝났다고 하니까 예, 다행이고요. 아니, 화난 게 아니라 오늘 왜, 왜 이렇게 시끄럽죠? 아니, 화난 게 아니라 소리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기구들이 다 쇠로 돼 있잖아요. 우리는 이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려요. 조용한 수술실에서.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우당탕탕 하면은 수술하다 깜짝 놀래요. 그러면 이제 조용히 하라고 이야기하죠. 제 말과 행동으로 상처를 입으신 모든 분들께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술은 아니잖아요. 그냥 간단하게 혹시 찢어졌나 세 번 정도 봤으니까 안, 안 찢었 안 찢어졌을 거예요.
음, 음, 그래 그래. <laughs> 알겠습니다.
괜찮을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어, 고맙대.
네, 잘, 잘 확인했으니까.
음.
네.
인증되었습니다.
이거 우리 보틀 좀 바꿔줘 볼까요? 잠깐만 좀 한번 볼게요. 환자분, 기침 한번 해보세요. 기침. 안 나와요? 음. 어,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계셔보세요. 보틀 우리 좀 줘보세요. 사진 찍어주세요. 켈리, 켈리 하나 주세요. 아, 저 주무시네 그냥 아예. 이 튜브 안 꺾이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혈액이 많이 돼가지고. 네. 서브큐 금방 생길 거예요 아마. 지금 괜찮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오후 회진까지 마치고 제 방에 가서 저녁 먹고 그리고 남 밀린 일들 조금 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조금 늦은 저녁이긴 한데 샐러드하고 집에서 싸온 두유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성적 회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제까지 이제 우리가
그 논문 심사나 논문 쓰다 보면 통계를 모르면 이게 좀 약간 막히는 걸 느끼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해보자 해서 통계학과를 다니게 됐고, 보고 듣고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가야금도 배웠고, 첼로도 악기 배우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등산하고 이런 거, 자전거 타고 이런 거, 그런 거는 되게 좋아해요. 별로 안 힘듭니다. 그러니까 뭘 하지 않으면 불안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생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일상이니까요. 본인이 열심히 해서 즐길 수 있으면 힘들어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환자 치료하고 이런 게 생명이랑 직결되고 좋게 만들어주고 오래 사시게 하고 보람도 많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 병원에 있는 심장혈관 흉부외과 선생님들이 되게 좋아요. 서로서로 힘들 때 도와주고 뭐 끌어주고 밀어주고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수술 끝나고 방에 와서 밥 먹었던 여덟 시 이십 분인데요. 오늘 수술 끝나고 카톡 하나를 받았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바쁘다는 핑계로 생명의 은인 같은 교수님에 대한 감사함을 표현하지 못했네요. 교수님이 없었다면 남들이 누리는 이런 평범한 삶을 누리기 힘들었을 거예요. 직접 한-, 찾아뵙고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건강하세요. 이렇게 보냈네요. 네, 이런 메시지 받으면 참 마음이 좀 짠해요. 어. 이렇게.
밖은 이미 해가 져서 어두워졌네요. 이제 오늘 저는 모든 일과를 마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수고했어 오늘도.